태어나서 단 한 번이라도 집중하는 법을 배워보신 분 계세요? 집중해라 라는 말은 많이 듣는데 어떻게 집중하는지 배운 분 계세요? 집에서? 학교에서? 집중하는 법, 하나의 교과로 있을 법도 한데 그만큼 우리 삶에서 중요하잖아요. 집중력이 높은 사람이 얼마나 돼요? 이 세상에 주변에 많이 보셨어요? 잘 없어요. 그러니까 명상을 하려고 하면 다들 집중이 안 돼요. 생각은 자연스럽게 드는 게 맞아요. 뇌사 상태가 아니니까 당연히 뇌가 일을 하는 건데 집중력을 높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진짜 간단하게 말하면 자주 하는 걸 잘해요. 그러니까 자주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집중해. 너희 집중해라. 선생님들이 항상 이야기하죠. 하지만 어떻게 집중하는지 아무도 안 알려줬어요. 집에서도 보통 그렇죠. 뭐 밥 먹을 때도 그렇고 공부할 때 아니면 뭐 부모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 때 집중해, 왜 이렇게 산만해 라고 하면서 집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는 알려주는 경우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한 다섯 살, 여섯 살 그때부터 아이들을 앉혀놓고 부모가 함께 명상을 한다면 온 가족의 집중력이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근데 부모가 자신도 사실 <laughs> 집중하는 법을 모르니까 아이에게도 가르쳐줄 수가 없는 거예요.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집중하는 걸 아무도 안 가르쳐주고 집중하는 연습을 아무도 안 해요. 근데 계속해서 다른 것에 산만하게 방해받는 것을 연습해요. 매일매일 하루 종일 핸드폰, 텔레비전, 광고판 계속 무언가에 휘둘리는 거예요. 그걸 매일 연습하고 있으니 당연히 집중은 안 되고 방해받고 산만해지는 것에만 능수능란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유혹이 있을 때 A를 하고 있는데 B가 하고 싶다. 그때 잠깐만 참고 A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되죠. 그때마다 B로 넘어가고 C로 넘어가고 D로 넘어가고 다시 A로 오고 이걸 반복하다 보면 영영 나는 그 고리를 끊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걸음마를 어떻게 했는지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아이들을 보면 어떻게 하나요? 넘어지고 일어나고 넘어지고 일어나고 그러면서 안 넘어지고 걷는 법을 익혀요. 자전거는, 수영은, 뭐 스키, 스노우보드는 다 연습하면 하게 돼요. 잘하게 되죠. 많이 연습하면 더 잘하게 돼요. 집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명상을 하루에 뭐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집중력을 높이는 법은 집중을 자주 하는 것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다른 어떤 것을 가져다 놔도 내가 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절대로 좋아지지 않아요.
예전에 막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엠씨 스퀘어 이런 거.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학생 때는 학생들이 공부에 집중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들 썼거든요. 음, 진짜 많이 팔렸죠. 근데 그게 나의 집중력을 올려주진 않아요. 물론 그거 끼고 있을 때는 모르겠지만 집중력을 올리려면 계속 집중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하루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아니면 수시로 일 분씩 끊어서라도 내가 시간 날 때마다 완전하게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연습. 일 분을 완전하게 현존하는 것도 정말 힘들어요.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물론 일 분씩 명상하는 게 충분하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앉아서 하려면 잘 안 하게 된다. 이러면 하루 종일 끊어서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정말 잠깐 텅 비워지는 그 연습, 그 연습이라도 열심히 해보세요. 매일 연습하지 않으면 집중력은 절대로 늘 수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 단호하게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거 잘 없잖아요. 명상할 때 잘 집중하고 싶다면 명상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명쾌한 대답이죠. <laughs> 오늘 하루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